안녕하세요, 여러분. 시니어 복지사 김명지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는 혹시 이런 생각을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나는 집도 있고 건강도 그럭저럭인데 왜 이렇게 불안할까? 저는 30년 넘게 복지 현장에서 수많은 어르신들을 만나왔습니다. 그리고 최근 몇 년 사이 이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졌습니다. 오늘은 그 불안의 정체가 무엇인지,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그 불안을 지혜로 바꿀 수 있는지에 대해 진솔하게 이야기 나누고자 합니다. 자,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시작합니다. 일부 불안과 고립의 고백. 우리가 정말 두려워하는 것. 1. 혼자 있는 집의 무게. 얼마 전 상담실에서 만난 72세 김순희님의 이야기입니다. 선생님, 저는 이 집에서 40년을 살았어요. 여기서 애들 키웠고 남편이랑 밥 먹고 웃고 울었죠. 그런데 요즘은 이 집이 너무 큽니다. 아니, 크다기보다는 무겁다는 표현이 맞을 것 같아요. 김순희님의 눈가에 맺힌 눈물을 보며 저는 그분이 말하지 못한 것들을 알 수 있었습니다. 며느리의 그 조심스러운 한마디. 어머니, 혼자 계시기 힘드시면 요양원도 알아볼까요? 그 말이 가슴에 젖은 헝겊처럼 스며들던 순간을 저도 압니다. 좋은 뜻으로 한 말이지만 우리는 그 순간 깨닫게 됩니다. 아, 나는 이제 가족에게 걱정거리가 되어가는구나. 평생을 일군 이 공간이 이제는 낯선 공기와 추억으로만 가득 찬 외로운 박물관이 되어가는 것 같지 않으신가요? 이 선택지의 딜레마. 자식들 집으로 가자니 며느리나 사위 눈치가 보입니다. 손주들이야 좋다고 하지만 우리가 그 집의 생활 리듬을 방해하는 건 아닐까 걱정됩니다. 요양원은 어떤가요? 시설은 좋아졌다고 하지만 정해진 시간에 식사하고 정해진 시간에 소등하는 그 시스템화된 일상 속에서 과연 나로 살 수 있을까요? 실버타운은 돈이 문제가 아닙니다. 수억 원의 입주금에 매달 나가는 관리비까지 평생 모은 돈을 다 털어넣고 나중에 병원비라도 생기면 어떡하나 하는 불안이 더 커집니다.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우리는 그저 오늘 하루를 버티며 살아갑니다. 3. 진짜 문제는 외로움. 하지만 여러분, 제가 수천 명의 어르신들을 상담하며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진짜 두려워하는 건 혼자 사는 것 그 자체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두려워하는 건 아무도 내 이름을 부르지 않는 하루입니다. 우리가 두려워하는 건 아파도 누구한테 말할 사람이 없는 그 밤입니다. 우리가 두려워하는 건 내가 이 세상에서 사라져도 며칠간 아무도 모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맞습니까? 이 불안의 정체를 이제 제대로 마주볼 때입니다. 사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하지만 여기서 제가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당신이 느끼는 이 막막함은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이것은 당신이 나의 인생 이막을 더 주체적으로 살고 싶다는 간절한 신호입니다. 시스템화된 요양원의 차가운 규칙보다 우리는 누구에게도 기대지 않으면서도 서로를 놓치지 않는 따뜻한 공간을 간절히 원합니다. 그게 당연한 겁니다. 그게 인간다운 겁니다. 복지사로서 저는 그 길을 수많은 시니어들과 함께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오늘 여러분께도 그 길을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지금 느끼는 그 불안을 용기로 바꿀 현실적 대안이 있습니다. 이 불안을 끝까지 안고 가지 마시고 지금부터 저와 함께 희망의 문을 열어봅시다. 2부 희망의 길 정책적 해법 정부가 이미 준비해둔 보물. 1. 두려움에서 지혜로. 자, 이제 두려움 대신 지혜를 장착할 시간입니다. 실버타운은 꿈같은 이야기이고 요양원은 아직 우리에게 맞지 않고 자식집은 부담스럽다면 그럼 대체 어디로 가야 할까요? 여러분, 제가 68세 복지사로서 단언컨대 정부가 이미 당신의 독립적인 삶을 위해 준비해둔 숨겨진 보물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시지만 이 제도들은 이미 우리 곁에 와 있습니다. 이 시니어 셰어하우스란 무엇인가? 첫 번째, 시니어 셰어하우스입니다. 셰어하우스라니 그게 뭐예요? 젊은 사람들이 사는 거 아닌가요? 아닙니다. 시니어를 위한 셰어하우스는 전혀 다른 개념입니다. 이것은 각자의 방은 독립적으로 가지되 거실과 부엌 같은 공용 공간을 함께 쓰는 형태입니다. 가장 중요한 건 단순히 공간만 나누는 게 아니라 함께 사는 문화를 만들어 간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서울 은평구에 있는 한 시니어 셰어하우스의 이야기입니다. 4명의 어르신이 함께 사십니다. 각자 방은 따로 있지만 아침에는 돌아가며 밥을 해요. 월요일은 이순자님이, 화요일은 박영희님이 하는 식으로요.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오늘 뭐 먹고 싶으세요? 나는 고추장찌개 해줄게요. 이런 대화가 오갑니다. 각자 방에서 쉬다가도 거실에 나오면 누군가 차를 마시고 있고 함께 TV도 보고 화투도 치고 산책도 같이 나갑니다. 3. 공공형 코하우징의 놀라운 혜택. 두 번째, 공공형 코하우징입니다. 이건 조금 더 체계적인 시스템입니다. 지자체가 직접 건물을 짓거나 리모델링해서 시니어들에게 저렴한 가격에 제공하는 주거 형태입니다.
가장 큰 장점은 뭘까요? 바로 복지 서비스와의 연계입니다. 건물 1층에는 보통 주민 공동시설이 있습니다. 운동할 수 있는 공간, 같이 밥 먹을 수 있는 식당, 프로그램실 등이 있죠. 그리고 사회복지사나 간호사가 상주하면서 여러분의 건강을 챙기고 필요한 서비스를 연결해줍니다. 혼자 병원 가기 힘드시면 동행 서비스를, 청소나 빨래가 힘드시면 가사 지원을, 식사 준비가 어려우시면 밑반찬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사비용 얼마나 들까요? 그래서 얼마나 드는데요? 이게 가장 중요한 질문이죠. 시니어 셰어하우스의 경우 지역마다 다르지만 보증금 500만 원에서 1000만 원, 월세는 30만 원에서 50만 원 정도입니다. 일반 원룸보다 오히려 저렴한 경우가 많습니다. 공공형 코하우징은 더 저렴합니다. LH나 지자체에서 제공하는 경우 보증금 300만 원에 월세 20만 원대도 있습니다. 그래도 부담스러운데요. 걱정하지 마세요. 주거급여 제도가 있습니다. 소득 기준에 따라 다르지만 1인 가구 기준 월 소득이 약 120만 원 이하라면 월세의 상당 부분을 정부에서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5. 내 집을 활용하는 방법. 저는 집이 있는데 그럼 어떡하죠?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내 집이 있다면 오히려 선택지가 더 많아집니다. 첫째, 집수리 지원 제도를 활용하세요. 노후주택 개보수 사업으로 1,000만 원까지 지원받아 화장실을 안전하게 고치고 손잡이를 달고 문턱을 없앨 수 있습니다. 둘째, 역세권 청년주택 같은 곳에 방을 내놓고 월세를 받으면서 그 돈으로 셰어하우스 비용을 충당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셋째, 주택연금을 받으면서 시니어 주거시설로 이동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집은 그대로 두고 매달 연금을 받으면서 더 편한 곳에서 사는 거죠. 6. 어떻게 신청하나요? 좋은 건 알겠는데 어떻게 신청해요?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복지로 사이트 www.bokjiro.go.kr에 접속하세요. 여기서 주거급여, 노인 주거 지원 등을 검색하면 내가 받을 수 있는 혜택이 무엇인지 나옵니다. 둘째, 주민센터를 방문하세요. 담당 사회복지사에게 시니어 셰어하우스나 코하우징에 대해 알고 싶다고 말씀하시면 지역에 있는 시설 목록과 신청 방법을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셋째, LH 청약센터 apply LH O KR을 확인하세요. 공공형 시니어 주택이 언제 모집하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넷째, 지역 노인복지관에 문의하세요. 복지관에서는 해당 지역의 시니어 공동체 주거에 대한 정보를 가장 잘 알고 있습니다. 7. 이것은 권리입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꼭 기억하세요. 이 모든 정책과 지원은 혜택이 아니라 권리입니다. 평생 세금 내고 이 사회를 일궈온 당신이 마땅히 누려야 할 권리입니다. 주저하지 마세요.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당당하게 문을 두드리세요. 그것이 당신의 인생 이막을 스스로 선택하는 첫걸음입니다. 3부 따뜻한 공동체의 재발견. 우리가 찾아야 할 진짜 집. 1. 요양원이 아닌 공동체. 이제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요양원에서 느꼈던 시간이 멈춘 듯한 고립이 아닌 함께 만들어가는 조용함 속에서 살아야 합니다. 제가 지난달 방문한 대구의 한 시니어 코하우징에서 만난 장면을 들려드릴게요. 5층 건물인데요. 각 층마다 6가구가 삽니다. 1층은 공용 공간이고요. 제가 방문했을 때는 오후 4시쯤이었는데 1층 부엌에서 할머니 세 분이 저녁 준비를 하고 계셨어요. 한 분은 무를 썰고 한 분은 된장을 풀고 또 한 분은 얇게 채를 썬 우엉을 조리하고 계셨습니다. 오늘은 우엉조림해요. 박 선생님이 당뇨가 좀 있으셔서 우엉이 좋다고 해서요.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이분들은 단순히 같은 건물에 사는 사람이 아니라 서로의 건강을 챙기는 가족이 되어가고 있다는 것을요. 이 작은 일상의 기적. 공동체 주거의 가장 큰 선물은 바로 이런 사소하지만 중요한 일상입니다. 아침에 일어나 인사를 나눌 사람이 있고 어젯밤에 잘 주무셨어요? 라고 물어줄 사람이 있고 함께 장을 보러 가고 함께 산책을 하고 함께 웃을 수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부산 해운대에 사시는 78세 최동숙님의 이야기입니다. 선생님, 저는 5년 전에 이 셰어하우스로 왔어요. 처음엔 불편했죠. 낯선 사람들이랑 부엌을 같이 쓴다는 게 쉽지 않았어요. 그런데 지금은요? 이 사람들 없이는 못 살 것 같아요. 작년에 제가 무릎 수술 받았을 때 병원 가는 것부터 퇴원 후 식사까지 다 챙겨주셨어요. 친딸보다 더 세심하게요. 눈물을 글썽이며 말씀하시는 그분의 얼굴에서 저는 진정한 안정을 받습니다. 삼나를 찾아가는 여정. 이 새로운 주거 대안은 단순히 살 곳을 제공하는 게 아닙니다. 당신의 삶의 다음을 기대하는 사람을 만들어줍니다.
어제 뭘 먹었는지 물어볼 사람, 오늘 어디 가는지 궁금해할 사람, 내일 뭘 할 건지 함께 계획할 사람. 그런 사람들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다시 살아있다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사냄비에서 피어오르는 공동체. 함께 된장을 풀고 얇게 채를 썬 우엉을 조리하며 사소하지만 중요한 서로의 요리법을 나누는 과정. 나는 된장찌개에 감자를 꼭 넣어. 저는 들깨가루를 조금 넣는데 고소해요. 우엉은 식초물에 담가야 떨지 않아요. 이런 대화들이 냄비에서 피어오르는 김처럼 따뜻한 공동체가 되어 당신의 마음을 비워주는 동시에 채워줄 것입니다. 5. 질문의 전환. 이제 질문을 바꿀 때입니다. 누구에게 기대야 할까? 라는 질문 대신 내가 이 공동체에 무엇을 나눌까? 를 고민하며 등을 곧게 펴고 앉으십시오. 당신은 짐이 아닙니다. 당신은 이 공동체에 필요한 사람입니다. 당신의 70년, 80년 인생 경험이, 당신이 만드는 김치찌개가, 당신이 들려주는 옛날 이야기가, 당신의 따뜻한 미소가 모두 이 공동체에 꼭 필요한 선물입니다. 6. 나에게 돌아오는 중. 나에게 돌아오는 중. 요즘 젊은이들이 쓰는 말이죠. 하지만 이 말은 우리에게도 딱 맞습니다. 평생을 가족을 위해, 자식을 위해, 남을 위해 살아왔다면 이제는 나에게 돌아갈 시간입니다. 내가 원하는 공간에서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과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며 나답게 빛나는 시간. 그것이 바로 인생의 이막입니다. 7. 당신의 새로운 집. 여러분, 집이란 무엇일까요? 벽돌과 시멘트로 만들어진 건물일까요? 아니면 재산 목록에 적힌 자산일까요? 아닙니다. 진짜 집은 당신이 당신답게 숨 쉴 수 있는 곳입니다. 진짜 집은 당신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이 있는 곳입니다. 진짜 집은 당신이 필요한 사람이라고 느끼는 곳입니다. 시니어 셰어하우스든 공공형 코하우징이든 그것은 단순한 주거 공간이 아닙니다. 그곳은 당신이 가장 당신답게 빛날 수 있는 무대입니다. 8. 용기를 내세요. 이제 용기를 낼 시간입니다. 변화는 두렵습니다. 낯선 곳으로 간다는 건 쉬운 결정이 아닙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지금 느끼는 불안 속에 계속 머무르는 것보다 새로운 가능성을 향해 한 걸음 내딛는 것이 훨씬 용감한 선택입니다. 주민센터에 전화 한 통 걸어보세요. 복지관 문을 한번 두드려보세요. 셰어하우스 견학을 한번 가보세요. 그 작은 한 걸음이 당신의 인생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혼자서도 충분히 따뜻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따뜻함을 함께 나눌 사람들을 만나는 것은 더 큰 행복입니다. 당신이 가장 당신답게 빛날 수 있는 공간을 직접 선택하는 용기를 가지세요. 그곳이 바로 당신의 새로운 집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하나하나 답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주변에 혼자 사시는 어르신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주세요. 작은 정보 하나가 누군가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 이막은 아직 시작도 안 했습니다. 더 따뜻하고 더 건강하고 더 행복한 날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함께 만들어 갑시다. 우리의 새로운 집을요. 감사합니다.